안녕하세요, 앤쥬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룩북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 살짝 춥긴 하지만 얼리 버드 느낌으로다가 빠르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 룩북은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면서 또 이번 봄까지 입을 데일리룩으로 준비를 해봤고 또 아우터들까지 8가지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룩북에 나오는 아우터들은 전부 블랙 모먼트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좀 있으면 새내기 되는 앤쥬들도 많고 또 아우터 가격이 요즘에 너무 비싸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스프링 얼리버드 특집으로다가 세일을 최대 60%까지 하고 있어서 5만원 넘는 아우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소개시켜드려야 돼 해가지고 오늘 같이 갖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룩북이니까 또 이벤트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입어보는 8가지 착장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착장이 어떤 건지 번호를 남겨주시면 총 3분께 해당 착장의 아우터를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바로바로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첫 번째 룩은 제일 봄 냄새 나는 걸로 가져와 봤어요. 차분한 핑크 컬러의 브이넥 크롭 니트와 컬러 조합이 좋은 차콜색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하고 아우터는 화사한 아이보리 컬러의 블루종으로 마무리해봤는데요. 뭔가 3월에 벚꽃 휘날리는 학교 캠퍼스에서 입고 싶은 느낌? 데일리하면서 약간의 힙함을 더해서 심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블루종은 소매와 밑단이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안정감 있게 착용할 수 있고 이렇게 백라인 액션 플리츠가 디테일로 있어서 포인트가 되면서도 활동성이 좋더라고요. 지퍼는 two-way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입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룩은 귀여우면서도 시크한 무드의 룩인데요. 캐시미어 소재의 단가라 브이넥 니트 가디건에 블랙 플리츠 스커트를 깔끔하게 매치하고 같은 색의 블루종을 걸쳐 전체적인 안정감을 줘봤어요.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데일리 룩으로 딱인 것 같아요. 블랙톤의 밋밋함을 단가라 패턴과 블루종 백라인 디테일로 보완했어요. 지퍼를 잠가 입으면 이런 느낌. 여기에 포인트 컬러가 들어간 백을 매줘도 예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two-way로 개방감 있게 입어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데일리로 제일 자주 입을 것 같은 룩이에요. 세 번째 룩은 따뜻한 아이보리와 베이지 톤의 꾸안꾸 룩인데요. 아이보리 컬러의 낙낙한 round neck 니트에 같은 톤의 A라인 피치 스커트를 매치하고 딥한 베이지 컬러 윈드 자켓으로 tone on tone 코디를 완성했어요.
전체적으로 루즈한 실루엣이라 편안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피치 스커트에 스티치 디테일이 있어서 작은 포인트가 돼주고 윈드 자켓의 바스락한 소재감이 요즘 같은 간절기에 잘 어울리는 룩인 것 같아요. 소매와 밑단이 밴딩이라 역시 안정감 있게 착용이 가능하고 two-way 지퍼로 다양한 스타일로 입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앞에 사선 포켓이 엄청 넉넉해서 좋더라고요. 네 번째 룩은 은근 섹시하면서도 힙함을 살려본 룩인데요. 뭔가 심플하지만 멋있는 룩으로 입고 싶었어요. 넉넉한 기장감의 블랙 셔츠를 원피스로 착용해봤고요. 그 위에는 채도 낮은 카키색의 윈드 자켓을 걸쳐봤어요. 심플한데도 매력적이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입고 아래 레그 워머나 knee socks를 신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윈드 자켓은 색감이 오묘해서 마음에 들었는데 밝고 쿨한 연카키 컬러라서 은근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지퍼를 올려 입어도 멋스럽게 코디가 가능해요. 셔츠 원피스랑 윈드 자켓 조합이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나중에 꼭 이렇게 입고 놀러 가려고요. 다섯 번째 룩은 제가 캠퍼스에서 입고 싶은 룩인데요. 무난한 듯 하면서도 아우터로 포인트를 줘서 마음에 들었던 룩이에요. 넉넉한 핏의 네이비 단가라 카라 니트에 블랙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하고 진청 컬러의 varsity 점퍼를 걸쳐줬어요. 네이비 단가라랑 진청 varsity의 조합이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소매 부분의 배색 디테일이 유니크해서 포인트가 돼주고 플라켓 디테일과 two-way 지퍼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 좋았어요. 컬러 조합과 디테일이 마음에 드는 룩이에요. 여섯 번째 룩은 활동적인 느낌의 캐주얼 룩인데요. 루즈 핏 골지 가디건에 A라인 흑청 스커트를 매치했어요. 둘 다 활동성이 좋은 옷이라서 야외 데이트할 때 입고 싶은 룩이에요. 그리고 살짝 쌀쌀한 저녁이 되면 요 블랙 varsity 점퍼를 살짝 걸쳐주는 느낌? 가디건에 흑청 치마만 입었을 때 살짝 밋밋한 느낌을 varsity 자켓의 소매 배색 디테일이 보완해주더라고요. 코튼 소재에 소매 밑단 밴딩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two-way 지퍼라 다양한 룩으로 연출할 수 있답니다. 일곱 번째 룩은 간만에 입어본 아메카지 스타일 룩인데요. 낙낙한 핏의 아이보리 라운드 니트에 진한 카키색 핀턱 롱스커트를 매치해봤어요. 니트는 소매가 나그랑 형식이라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고 핀턱 스커트는 허리가 뒷밴딩이라 착용감이 편하더라고요. 여기에 카키 컬러의 오버핏 varsity 집업을 걸쳐 색감을 맞춰줬는데요.
넉넉한 핏의 코튼 소재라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했고 소매 부분의 배색 디테일로 밋밋함을 풀어줘서 좋았어요. 색감 조합이 빈티지하면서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입고 홍대 빈티지샵 놀러가고 싶은 룩인 것 같아요. 이 점퍼도 two-way 지퍼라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아래 지퍼까지 풀어서 개방감을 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 룩은 편한 듯 멋스러운 집 앞 마실 룩인데요. 집 앞 편의점 갈 때 자주 입고 나갔던 찐 생활 룩이에요. 부드러운 촉감의 실캡 반팔티에 조거 팬츠를 매치했어요. 단조로운 코디인데 위에 이렇게 varsity 집업 점퍼 하나 걸쳐주니까 갑자기 꾸안꾸 룩으로 신분 상승하더라고요. 점퍼는 two-way 지퍼라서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고 넥라인과 소매, 밑단이 립 조직 밴딩이라 촉감이 부드럽고 착용감이 편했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한 편이라 오버핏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편한 동네 마실룩인데 후줄근하지 않고 멋스럽지 않나요?
오늘 준비한 8가지 룩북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되게 실용적이면서도 데일리하면서도 약간의 포인트를 가미한 그런 룩들을 많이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입어본 블랙 모먼트 아우터들은 이번에 무신사에서 최대 60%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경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한정 수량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탐나시는 거 있으면 호다닥 달려가 보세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룩이 단 하나라도 있길 바라면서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룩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